오늘은 고린도전서 15장 내용인데, 자, 혹시 성경이 없으셔도요, 그냥 이렇게 찾아가면서 읽으시면 되기 때문에, 네, 한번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같이 들으시면 그냥 좀 이해를 하실 수 있고, 15장 고린도전서 말씀은 항상 많이 들으셨기 때문에 잘 파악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을 보면서 좀 해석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제 15장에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 표현을 해요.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장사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 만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제 5절하고 6절, 7절에서 게바는 베드로죠. 그리고 이제 500여 형제, 그리고 야고보, 그리고 사도. 그 다음에 8절에 이런 표현을 해요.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시겠지만 바울이 그 예수님의 살아생전에 예수님을 목격했다라는 증언담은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바울은 어떻게 만났느냐? 말씀으로 만났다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아마 실제로 소문은 들었을 거라고 추정이 돼요. 예수라는 인물이 예루살렘과 갈릴리 지역에서 그 유명한 선지자였다라는 것은 소문이 많았기 때문에 바울도 그 소문을 들었을 텐데, 살아생전 바울의 성정이 뭐였냐면은 약간만이라도 이단의 그 본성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아예 눈도 마주치지 않는 성정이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성령으로 깨닫기 이전에는 예수라는 존재를 눈으로, 귀로는 들었어도 눈으로 목격했을 리는 없습니다. 더더욱이 이 부활의 논쟁은 그때 당시에 스데반하고 논쟁하기 이전이죠. 스데반을 죽이는데 앞장섰던 바울의 그때까지의 상관관계는 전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었어요. 부활을. 자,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 자, 여기 8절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바울이 여기서 만난 부활의 주님은 어떤 주님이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역사적인 주님이 아니라 말씀의 주님이라는 걸 우리가 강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한테 바울은 어떤 확장을 해주냐면은, 진짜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부활이 우선이 아니라 말씀의 부활이 우선이다라는 걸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의 부활이 우리 안에서 영적인 생명으로 체화가 되면요, 역사적인 부활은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따라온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은, 사실 그분이 역사적으로 현상적으로 나타났냐 나타나지 않았느냐가 더 이상 중요하게 되지 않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이해가 필요하냐면은, 말씀의 부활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면 이 말씀의 부활은 상대나 타인한테 증명할 필요가 없어져요. 하나님을 만나는 이 생명의 경험은 누군가에게 내가 이러이러해서 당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라고 증명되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증명되지 않는 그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어떻게 경험이 되느냐? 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라는 다림줄은 누구에게 경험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한테 일어나는 유일무이한 사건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모노게네스라는 표현을 쓴 것은 그분 당신도 독생자이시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우리도 독생자가 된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체험한 거예요. 바울이 그 말씀의 부활을 체험을 하니까 그 육체적인 진짜 나타남은 그에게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오해하지 말고 들어주셔야 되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그러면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그럼 부정하는 겁니까? 라는 질문들이 많이 나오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역사적인 부활이라는 건요, 이 진짜 말씀의 부활의 현상계의 현현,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닌 거예요. 네. 자, 이게 큰 오해가 있는 게, 우리가 기독교의 부활을 주장할 때 그때 당시에 수많은 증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습니다라는 거를 변증을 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라는 것에 믿음을 가져요. 그런데 그건 믿음이 솔직히 아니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역사적인 증언들을 다 봤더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면 역사적으로 증명됐습니다라고 표현하는 게 그게 무슨 믿음이냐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왜 부활했는가? 그러니까 그분이 왜 나타나셨는가? 그분이 안 나타나도 상관이 없는데 역사적으로 그분이 왜 나타난가에 대한 의미가 우리 안에서 새롭게 눈이 뜨는 게 부활에 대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자, 그 믿음이 눈을 뜨면 예수님이 역사적으로 나타난 게 더 확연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순서가 이런 겁니다. 나는 잘 안 믿겨, 예수님의 부활이. 그래서 열심히 뭔가 기도를 한다든지 신앙의 체험을 경주해요. 신앙의 체험을 막 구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믿어지는 분도 있고 부활이 믿어지는 분도 있고, 믿어지지 않는 분은 다른 사람들이 다 믿고 증거하고 나도 지금 현재 현상적으로 하나님을 체험하니까 그냥 부활이 있다라고 나는 믿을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첫 단추가 잘못 끼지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부활을 시작하면 진짜 예수님이 아나스테시스 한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그분은 부활하셨고 그분은 승리하셨다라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닌 믿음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 그래서 바울이 지금 경험했다라는 고린도전서 15장 8절에 나한테 보였다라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의미가 나한테 들렸다라는 의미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첫 출발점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눈으로 봤냐 보지 않았냐라는 것을 더 이상 묻지 않아도 내 안의 말씀으로 그리스도는 부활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깨닫는 상태. 그게 바로 진짜 부활이라는 거죠.
자, 그걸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12절을 볼게요. 12절에 이 중요한 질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 어떤 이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 부활이 없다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질문의 이제 포인트를 좀 말씀드릴게요. 고린도 교회의 당시에 두 가지가 지금 존재합니다. 두 가지의 이론이 존재하는데 어떤 이론들이 존재하느냐면, 자, 예수님이라는 한 존재는 역사적으로 부활할 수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쪽이 한쪽이고요. 또 하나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뭐든지 전능하게 할 수 있다라고 그거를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두 그룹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바울은요, 첫 번째 그룹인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거에 대한 반박만 하는 게 이 말씀의 목적이 아니라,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전능하기 때문에 뭐든지 할 수 있기 때문에 부활한다, 난 그걸 믿는다라고 맹신하는 사람들의 부활의 잘못된 견해에 대해서도 지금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붙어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게 무슨 뜻이냐면요, 이게 대표적으로 왜 예수님의 역사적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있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그렇게 변증하려고만 집중한 게 아니라, 여기 말하고 있는 이 죽음이 어떤 죽음을 바울은 주목하고 있냐 하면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진짜 목적, 우리의 영적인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는 존재, 이게 첫 열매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의 현상계에서는 절대로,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뭔가 좋은 말을 해도 이렇게 역사적인 상태에서 영적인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의로움이 없어요. 그게 바울이 보고 있는 견해의 핵심이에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그러니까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떤 재료로는 부활할 수 있는 견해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첫 열매를 나타낸 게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11, 12절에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라고 얘기하는 이때 죽은 자는 영적인 죽음이고, 이 영적인 죽음으로부터 일어난 것이 전파가 되었는데 너희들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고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 죽은 자에서의 부활의 오히려 본질적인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영적인 죽음에서부터 이 영적인 죽음을 완전히 다시 바꾸는 생명의 몸, 그 영적인 사건을 일으켰다. 이게 바울이 보고 싶어하는 가장 부활 논쟁의 핵심이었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8절에서 나한테 보이셨다고 하는데 바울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현상적으로 봤다는 얘기 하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말씀으로 경험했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이 경험되어졌는데 지금 초대교회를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역사적 부활도 부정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냥 역사적 부활을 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있고, 이 두 가지가 모두 그리스도 부활 말씀에는 어긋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냥 역사적으로 부활한 거 믿습니다 하면요, 이거는 맹신됩니다. 네. 잘못하면은 잘못하는 게 아니라 왜 그러냐면요, 그 눈으로 보면요, 예수님의 기적, 예수님의 말씀, 그리고 예수님의 실천 모두가 현상계에서 일어나는 사건으로만 이해가 돼버려요. 귀신을 쫓는다든지 5,000명을 먹인다든지 십자가에 못 박히심까지도 그게 구약으로까지 넘어가서 다 악순환이 되기 때문에 진짜 부활에 대한 태도를 예수님이 바울의 말씀은 그거를 바로잡는 데 있다라는 것. 이거를 제가 조금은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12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의 부활은 영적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살리시는 유일함이다. 네. 자, 그러면 이런 게 있어요. 자, 13절, 14절에서 자꾸 이런 얘기를 계속 반복하세요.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지 못한다. 그리스도가 다시 살지 못하면 우리의 전파하는 건 헛것이고 믿음도 헛것이다. 이게 쭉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여러분 핵심적인 게 뭐냐면은 19절이에요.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여기를 조금 주목해서 들어주세요. 저기 이제 헬라어 잠깐 읽어드릴게요. A N to zoe tauta elpidokos esmen en Christo monon이에요. 오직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바라는 것이 이러한 생명이라면 우리는 모든 사람보다 더 불쌍한 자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러한 생명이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생명이라는 게 뭐냐면요. 한글 번역은 다만 이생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현생만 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얘기하는 주장이, 아, 우리가 그냥 믿는 게 현생만 믿고 끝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정말 불행한 사람이다. 번역 성경의 의미는 거기에 집중돼 있어요. 그런데 이 원문의 의미를 우리가 풀어보면 우리가 인간이 부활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바울이 지적을 하고 있는 게, 우리가 생각하는 부활은 뭘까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머릿속에 디자인되었던 그 하나님이나 내가 믿고 있는 어떤 천국에 대한 그런 그림들이나 그런 어떤 이상적인 것, 그게 죽은 이후로도 그냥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는 게 이생이라는 단어 안에 함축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그런 생각을 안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천국을 간다라고 했을 때 항상 이런 어떤 생각들이 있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것, 느껴왔던 것, 어찌 보면 우리한테 비유나 파편으로 주어졌던 것을 재료로 삼아서 천국은 이럴 거야. 하나님과 나는 이럴 거야. 그리고 거기다가 여러분 동양사상까지 겹치면 어떻게 되죠? 나는 하나님 믿어서 이렇게 천국에서 룰루랄라 60평짜리, 90평짜리 아파트에 살고, 입신하신 분들 가끔 그런 얘기 하시는 거 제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기 불구덩이 가가지고 다 죽어서 막 신음하고. 근데 여러분, 그게 우리가 생각하는 이러한 생, 현상계에서 주어졌던 그러한 인식의 한계 속에서 구상하는 디자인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런 천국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구상하는 걸로 부활이라면은 그건 우리가 정말 불쌍한 사람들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바울이 진짜 얘기하는 부활이 뭘까? 이게 이제 핵심인데요. 이거는 꼭 원어 얘기를 안 하더라도 깊게 우리가 묵상을 했을 때 도출될 수 있는 게, 자, 부활이라는 단어는 두 개가 있습니다. 동사에서 유래한 에게이로라는 단어가 있고요. 일어나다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로 아나스타시스가 있어요. 이거는 다시 세워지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 다시 세워지다라는 의미를 봤을 때 하나님의 영역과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요거를 묵상을 해보시면 제가 있어요. 저라는 존재가 있는데 하나님의 이 말씀의 원리 속에서는 저라는 존재를 이러한 현상계, 죄송하네요. 문자를 계속 써서 죄송한데 그냥 이해해 주세요. 현상계나 유한계에 우리를 이렇게 태동시키는 이유는 나를 당신과 하나 되기 위한 당신의 창조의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창세전이라고 표현되는 거예요. 시간의 이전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의 차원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뜻의 차원에서 저는 말씀으로 연결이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유한한 생에서 움직이게 될 때 창세기에서 설명하듯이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분리되면서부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능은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린 거예요. 본능이 나쁜 게 아닙니다. 먹고 마시고 살고 부둥켜 안고 이거는 그냥 본능이에요. 본능은 죄가 아니에요. 중립적인 거예요. 그런데 이 본능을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에피디마스, 욕망이 모든 의미를 더 씌워서 사람을 완전히 포박을 해버린 거예요. 틈이 없어요. 아무 숨을, 그러니까 숨도 못 쉬어요. 바울이 그걸 고백했어요. 우겨쌈을 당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능은 중립적인데 욕망이, 내가 선악과의 욕망이 이걸 완전히 사로잡았기 때문에 인간이 갖고 있는 하나님께서 어찌 보면 당신의 영역에서 주셨던 부모 간의 사랑, 자식 간의 우정, 뜨거운 마음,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욕망 안에 용광로처럼 다 소멸이 되고 있는 상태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나토스, 사망인 거죠. 자, 그렇죠. 이 사망. 자, 그러면 이 사망 속에서 인간이 디자인하게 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욕망의 디자인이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본능의 디자인이 아니라 무엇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으로 종교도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렇게 받아들이죠. 다른 종교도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래서 천국을 다 구상하는 게 잘못되었다라는 거죠. 20절에 19절에 다만 이생뿐인 거다. 자, 그래서 다시 살아나는 걸로 다시 돌아와 볼게요. 하나님의 영역에서는, 그러니까 저를 예를 들면 주원규를 이 유한계에 태동시킬 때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처음부터 생명으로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영역에서는 예정하셨어요. 근데 우리의 영역에서는 이게 완전히 가려진 거예요. 우리는 본능은 있지만, 이게 이제 푸시코스, 혼이에요. 본능은 있지만 그 본능을 욕망이 뒤집었기 때문에, 뒤집어 쌓았기 때문에 이 본능의 중립성을 전혀 깨닫지 못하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방황인 것도 몰라. 예, 그냥 사는 거예요, 이제. 그게 바로 죄성이라는 거죠. 그런데 부활이라는 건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모노게네스를 통해서 다시 일으켜 세웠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일으켜 세웠다라는 건요, 처음에 일어났다라는 전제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다시라는 건 두 번이잖아요. 그럼 첫 번째로 아나히스테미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에 있었냐? 하나님 주권 속에서, 하나님 시간 속에서. 그거를 창세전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살아 있었던 거예요. 우리는 그러면 이 생에서 무엇을 발견하는 거냐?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보고 나니까 그 그리스도의 말씀이 들리고 내 마음속에 들리니까, 자, 아까 제가 욕망과 본능을 말씀드렸죠? 예수 그리스도의 유일한 열매성은 뭐냐 하면 이 욕망을 파쇄하고 본능과 하나님을 붙잡게 하는 거예요. 욕망이 없는 상태, 우상이 없는 상태에서 나의 본능이었던 나의 감각이나 나의 생각들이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전에 살아났음을 깨우치는, 그게 바로 부활이죠. 다시 살아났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 부활의 포인트는 하나님의 영역에서의 사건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원래 살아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오해하지 마셔야 되는 게, 아, 나는 원래 살아있었으니까 나중에 살아있겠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는 살아있지만 우리의 생각 속에서는 이게 다 죽어있는 거예요. 초토화됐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여기서 부활을 다시 일으키신 거예요. 그래서 부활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움직임을 놓고 보면, 아, 나는 본래 하나님과 함께하는 생명의 존재였구나. 그걸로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걸 왜 일어난다라고 표현을 할까요? 우리의 땅은요, 이게 이제 땅의 비유인데요. 우리의 땅은 본능은 있지만 그 본능이라고 말할 게 너무나 미약할 정도로 욕망이라고 얘기하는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모든 시스템으로 이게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여지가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의 어떤 뭐 철학이나 생각이나 의지로 이것을 깨우칠 수 있는 어떤 한 터럭의 여유도 없어요. 그게 철저하게 가로막혀져 있는 거죠. 그래서 다른 종교심은 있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종교가 있든 어떤 교회를 다니진 안 다니든 사람은 뭔가 어떤 본능적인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본능적인 게 있는데 그 본능적인 게 이 욕망에 의해서 다 지배를 당하니까 다들 각자 다른 의견으로 자기의 어떤 본능을 충족시키는 것 뿐이에요. 평화롭고 싶다, 안정감 얻고 싶다, 힐링하고 싶다, 고통을 면하고 싶다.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는 이미지로 그냥 이런 거야, 이런 거야, 이런 거야. 또 어떤 호전적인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싶다, 정의를 추구한다. 이게 안타깝게도 계속 딜레마가 움직이는 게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욕망이라는 거예요. 부활의 사건은 그렇게 욕망으로 인해서 옛날 고어지만 중풍병자라고 하죠. 예수님 당시에 leprous가 있습니다. 그게 마비된 자라는 뜻이에요. 그게 실제적인 병명의 단어는 lepros라는 단어가 따로 있고 여기 성경에서 쓰이는 중풍병자라는 lepros나 leprous라는 단어는 마비가 되었다는 뜻이에요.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의 생명에 대해서 마비가 되어 있는 게 우리 존재의 모습이에요. 그거를 일으켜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차원에서는 그 일으킴은 일회적이지만 단번이지만 우리가 놓여있는 우리의 이 욕망에 얽혀있는 현실 속에서는 날마다 일어나야 된다는 거죠. 이게 고린도전서 31절에 보시면 나는 날마다 죽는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어요. 네. 자, 이게 연결 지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을 말씀의 벌로 제가 잡은 건 이 부분까지인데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쉬었다가 다시 한번 말씀을 나눌 텐데요. 자, 오늘 포인트의 정리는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그 부활, 그 부활에 대한 바울의 부활 인식은 영적 죽음으로부터의 일어섭니다. 그리고 그 부활을 표현했던 아나스타시스는 하나님 쪽에서의 축복인 거예요. 자, 이게 왜 하나님 쪽에서 축복이냐면 하나님이 언약을 주셨잖아요, 우리한테. 그게 우리를 뭐 긍휼히 여기거나 뭐 불쌍히 여겨서가 아니에요. 그건 그분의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의 계획 속에서 우리가 다시 일어나게 된 거는 그분 안에서 다시 없는 영적인 축복이에요. 그분의 축복이에요, 이게. 우리가 일깨워지는 게. 그러니까 여러분 각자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완전한 노출을 경험하게 되는 바로 그 접점이 하나님 쪽에서는 아나스타시스예요. 내 자녀가 비로소 살아났구나. 나의 자녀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애끓는 고통, 그 가난함이 우리한테 전달이 되는 사건이 바로 아나스타시스라는 거예요. 다시 일어났구나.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 부활을 경험하게 되면 이런 겁니다. 이제부터 뭐가 지워지냐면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 내세에 대한 디자인들이 지워져야 돼요.
이게 왜 지워져야 되냐면요. 아, 내세. 그러니까 내가 이 유한계의 옷을 벗고 어디로 가면은 뭐 몸이 어떻게 되고 몸이 어떻게 될 거야 라는 그런 디자인을 그냥 지우세요. 그리고 지금 현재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험되고 있는 일으켜짐. 지금 여기가 하나님의 창조 시간과 만나는 시간이거든요. 이게 바로 우리를 과거, 현재, 미래를 초월하게 해서 하나님과 함께 교감하게 하는 부활의 상태가 되어진다. 그러니까 바울이 그거를 경험했던 거죠. 자, 그러면 제가 두 번째 시간에서는 그럼 이 몸은 무엇이고 사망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한 관계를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시간 이렇게 마무리하고 두 번째 시간 때 다시 뵐게요.